안녕하세요. 약초로백세입니다. 자, 산 입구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얕은 산지입니다. 자, 생강나무 잎도 이 싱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. 잎이 오리발처럼 생겼죠. 자, 여기에는 벌깨 덩굴도 자라고 있고 여기에는 취나물도 자라고 있습니다. 자, 제가 이 촬영할 약초입니다. 누구는 이 저보고 뭐 책 읽듯이 이 방송을 한다고 하는데 이 공부를 많이 안 하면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. 양해 바랍니다. 여기저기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. 국화과의 여러 해살이 풀이며 반음지에서 잘 자라며 잎은 위로 이렇게 올라갈수록 작아지고 밑에 잎은 상대적으로 큽니다. 잎의 앞면은 이 털이 나 있으나 뒷면은 조금 매끄러운 맑은 대숙입니다. 성질은 따뜻하고 맛은 쓰고 매우며 독성은 없고요. 봄에 일찍 나오는 새순은 데쳐서 찬물에 오랫동안 우려내어 나물로 먹고요. 이 그늘에 말려서 차로 수시로 마십니다. 이 맑은 대숙은 항산화 효과와 항염증 효과가 강하고요. 위장 건강과 이 담배로 인한 이 만성 폐쇄성 폐질환, 이 천식에 아주 좋습니다. 이 항암 효과가 이 강한 항암 약초이고요. 이 쿠마린과 플라보노이드, 베타카로틴, 탄닌, 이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. 이 맑은 대숙은 시력 개선에 뛰어나 눈을 밝게 하여 눈을 건강하게 합니다. 뼈가 건강해지고 잇몸이 튼튼해져 치아를 건강하게 하고요. 이 노인 골다공증을 예방합니다. 콜라겐 합성을 촉진하여 이 피부를 건강하게 하고요. 이 감염성 질환의 저항력을 높여주어 감기와 비염, 독감을 예방합니다. 그래서 기관지와 호흡기가 건강해져 자동적으로 폐를 건강하게 하는 좋은 약초입니다. 소화불량과 위장질환을 개선하여 위를 튼튼하게 하고요. 이 장이 건강해져 변비 해소와 체중 감량에 뛰어나 다이어트 효과가 뛰어납니다. 그래서 위장을 아주 건강하고 튼튼하게 합니다.
스트레스 해소와 긴장감을 풀어주며 이 피로 회복에 좋고요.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면역력을 증진하여 이 환절기 건강을 지켜줍니다. 이 소변이 잘 나오게 하는 이뇨작용이 탁월합니다. 신장염, 방광염, 요도염을 치료하여 이 염증을 줄여주고요. 이 나빠진 신장 기능을 회복하여 신장을 건강하게 합니다. 이 혈관을 건강하게 하는데요. 피를 맑게 하는 혈액정화가 뛰어납니다. 이 혈관 벽을 두껍게 하여 혈액의 흐름을 방해하는 혈전을 제거하고요. 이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혈액순환장애로 오는 손발저림, 이 팔다리 저림이 반복될 때 치료 효과가 아주 뛰어납니다. 또한 동맥경화증을 예방합니다. 심장의 이 생명줄인 관상동맥을 확장하여 심장을 건강하게 합니다. 먹는 방법은 이 전초를 그늘에 말려서 삼십 그램을 달아서 수시로 마시고요. 나중에 꽃이 피면 달리는 열매는 이 십 그램을 그늘에 말려서 차로 마시면 좋습니다. 약초로백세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